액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항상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어떻게 조르지오 아르마니 검색하시고 오셨나요? 아니면 썸네일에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떠있어서 어 얘도 파리녀 했네 한번 볼까 하고 오셨나요? 어쨌거나 저를 만나러 와주셔서, 아니 그렇죠, 저를 만나러 온 게 아니라 아르마니를 만나러 오셨겠죠. 어쨌든 아르마니를 만나러 오신 분들에게는 제가 방해꾼이 될 수도 있겠으나 제가 최대한 객관적으로 뭔가를 보여드리기 위해 굉장히 오늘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신상! 요즘에 또 쿠션이 새로 나와가지고 핫하죠. 그리고 또 패키지 아주 멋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또 핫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쁘게 생겼어요. My Armani to Go Essence in Foundation Cushion. 그렇습니다. 이 외사 브랜드들은 쿠션을 그냥 쿠션이라고 하지 않아요. 항상 파운데이션과 똑같게 쿠션으로 만들었다. 그냥 편리함을 위한 쿠션이 아니다. 우리는 파운데이션의 그런 완벽함을 추구하지만 어, 한국 여러분들께서 쿠션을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 우리도 쿠션을 만들긴 만들었으나 우리는 그 파운데이션의 장인정신을 잊지 않았다. 고로 요것은 파운데이션 쿠션이다. 이 name에 이게 굉장히 깊은 뜻이 담겨 있거든요. 제가 해석하는 그 아르마니의 이 파운데이션 쿠션은 이런 뜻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르마니 로고가 이렇게 생겼고요. 요게 똑바로죠? 잘 보시면 유트루, 유트루 박혀있어요. 감사합니다, 아르마니. 어쨌거나 저쨌거나 유트루 박아주신 건 감사드리며 호수는 이 호 되겠습니다. 패키지 굉장히 좀 두꺼운 편입니다. 뭐 멋져요. 열어보겠습니다. 딱 눌러서 이렇게 열리네요. 이게 또 퍼프가 모양이 또 그렇게 핫하면서요. 이렇게 또 뾰족하게. 이게 또 이런 게 나쁘지 않죠. 어머, 작아. 퍼프가 작아. 제 얼굴이 큰 게 아니에요. 사이즈가 조금 작다는 거. 자, 그리고 여기에도 빼놓지 않고 로고. 자, 요런 로고가 다 제품값 그런 거죠. 또 우리는 그 로고를 보면서 크 하고 만족감 그런 거죠. 요런 게 또 스타일이 맞아야 구매를 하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좀 되게 넓게 짱짱하게 잘 나왔네요. 열면 어 뭐가 있어? 음흠. 하얀 게 뚜껑이, 아 껍데기가 나오고 뭐 그렇게 새지 않고, 요새 뭐 새도 상관없는데 안 새고 잘 나왔네요. 눌러볼게요. 어, 어, 이렇게 나오네. 한번 묻혔을 때 묻는 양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망이 하나가 아닌 것 같아요. 두 겹, 세 겹 망을 통해서 짜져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쿠션을 발랐을 때 얼굴에 약간 뭉쳐지면서 나중, 나중에 무너짐이 예쁘지 않았던 게 옛날에 쿠션이었거든요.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제형을 바꾸기도 하지만 이렇게 이중, 삼중 망을 통해서 짜져 나오면서 제형을 한 번 더 곱게 체에 거르듯이, 왜 밀가루도 요리할 때 이렇게 한번 체에 걸러주면은 보슬보슬하게 더 고와진 밀가루가 나오면서 뭐 음식할 때 좀 더 다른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런 망을 이중, 삼중으로 거쳐 나오면은 그 제형이 조금 더 얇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쿠션으로 눌러도 무너지면서 문제가 없게 하는 게 요즘 쿠션의 방식이 아닌가, 그냥 제 나름대로의 생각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이제 눌러서 그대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선크림 바른 지 좀 지금 얼굴이 촉촉한 상태가 아니에요. 그냥 해볼까요? 로션도 그냥 그 슈에무라 거의 올인원 크림 그거 하나 발랐는데 이 호입니다. 그냥 해볼까요? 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약간 좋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커버력이 엄청 높은 타입이 아니라 좀 투명하게 표현되는 타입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제품을 보면서 어, 커버 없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커버 없네 이게 아니라 어, 투명하게 표현되는 타입이구나. 만약에 혹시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입이 아니더라도 그냥 조용히 음 이렇게 하면 되지만 어, 커버력이 없네 여러분 안 된다는, 우리는 좀 고급스러운 사람들이니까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진짜 커버력이 없는지 제가 발라봐야 알고, 일단 저도 커버력이 있는 타입 좋아하긴 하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눌러야 될지 감이 잘 안, 어, 좀 두껍다. 나왔어 나왔어. 딱 봐도 투명하고 딱 봐도 얼굴 밝은데 모르겠다. 일단 가보자. 일단 요런, 요런 상태로 나왔고 요 상태로 나왔어요. 한번 해볼게요. 어, 생각보다 보슬한데요? 아, 저는 이 제품에 대한 사전 정보가 없습니다. 몰라요. 그냥 처음 발라봐요. 어, 저는 되게 입생로랑처럼 촉촉한 그런 느낌의 쿠션이 아닌가 생각을 했어요. 커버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길래. 근데 되게 투명한 듯 겉에서는 보이지만 발릴 때에는 포슬포슬하게 톡톡 올라가요. 이렇게 짭짭짭 올라가는 애가 있고 톱톱톱 올라가는 애가 있거든요. 얘는 굉장히 톱톱톱 올라가면서 쿨링감이 조금 느껴지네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쿨링감은 아 당연히 쿠션이 차가우니까 얼굴에 차갑게 느껴지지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쿨링감이 느껴지려면은 쿨링감이 느껴지게 하는 기술을 넣어야만 그게 느껴진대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쿨링감이 느껴지게 뭔가를 넣었나 봅니다. 향은 화장품 딱 향인데 기분 좋은 좀 fresh한 향? 좀 밝은 감이 없진 않지만 잘 어울린다. 제가 얼굴이 타서 좀 더 그래요. 원래 같으면 이 호가 한 한 톤 화사하게 어울릴 텐데 지금 한 일 점 팔 톤 어두워 밝아진 것 같죠? 어 이거 내 스타일인데? 나 기대 안 했다 진짜. 여러분 기대 안 했어요. 톡톡 올라가죠? 제가 터치를 많이 안 했는데도. 어, 밝기는요 제가 맞춰서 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호가 그렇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십칠 호에서 이십일 호 쓰시는 분들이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알마니 파운데이션을 썼을 때 이 호하고 삼 점 오 호인가 밝기 차이가 한 단계인데 그 단계가 차이가 좀 컸었거든요. 얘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런 것들은 모공에 되게 잘 들어가거든요. 모공을 채워주시고 싶으실 때에는 이렇게 거꾸로 조금 밀어쳐 올리듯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때는 너무 코에 기초를 두껍게 하면은 모공 채우다가 밀려요. 근데 이거 너무 톡톡 잘 올라간다. 예쁘죠? 색깔. 좀 허연 느낌이 있는 거는 색깔은 제 피부톤하고 조금 달라서 제가 많이 탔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손자국 안 나는 그럴 타입이야. 아이고 커버력 괜찮다. 아 내가 생각한 제형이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 밀착력은 사실 촉촉한 게 더 쫙쫙 감기거든요. 근데 요런 거는 톳톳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는 쿠션 퍼프를 사용해주는 게 밀착력을 더 올리는 데는 좋은 방법이 돼요. 근데 얼굴에 붕붕 뜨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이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코 옆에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쪽에 커버하겠다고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됩니다. 이런 보슬보슬한 제형은 코 옆에도 이렇게 톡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올리면 진짜 잘 올라가요. 인중 같은데 커버 정말 잘 되거든요. 근데 커버가 잘 되면 신이 나기 때문에 어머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하면서 깨끗한 피부 하면서 막 덕덕 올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진짜 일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 실험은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요런 거 신나서 너무 코 옆에 많이 붙이지 않으시는 게 조금 주의할 점입니다. 턱 주변에도 마찬가지고요. 디올 쿠션하고 굉장히 다른 느낌입니다. 요거는 좀 포슬포슬한 그런 느낌이고요. 디올 쿠션은 포슬한 느낌이, 매트한 느낌이 있으면서도 좀 처음에 붙을 땐 촉촉하게 붙어요. 전 둘 중에 하나를 비교를 하자면 저는 아르마니의 손을 조금 더 들어주겠습니다. 제조 판매업자는 엘오케이라는 데네요. 저는 처음 봐요. 사용 기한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까지라고 딱 써있네요. 파워 패브릭하고 비슷한가요? 어, 파워 패브릭의 느낌을 쿠션에 넣은 느낌이네요. 보통은 외사 브랜드에서는 어떤 파운데이션의 느낌을 쿠션에 넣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제 밝기 때문에 이 쿠션으로 언더를, 다크서클을 채우면은 잘 안 가려지긴 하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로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 색깔이 너무 밝기 때문에 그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라서. 정말 이거는 살짝살짝 얹어도 정말 커버가 잘 되는, 그리고 힘 조절이 안 돼서 팡팡팡 올리시는 분들은 이런 포슬한 제형을 선택을 하시면은 너무 손을 이게 힘을 빼려고 애먹지 않으셔도 좀 잘 가려지는 그런 편입니다. 근데 이런 또 포슬한 제형은 신나서 너무 많이 올리면 얼굴이 부옇게 나중에 떠오를 수 있다는 거, 그것만 좀 생각하시고 양 조절에 조금만 신경을 쓰시면은 또 되게 좋은 피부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죠. 괜찮네. 마음에 드네. 아주 탁탁 잘 붙네. 또 이런 거는 굳이 브러쉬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또 제가 브러쉬를 안 쓰면 너무 심심할 테니까 모공 브러쉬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백오십사 번 이 모공 브러쉬로 써볼게요. 포슬한데 촉촉한가요? 얘가 지금 딱 발랐을 때 어, 되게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까진 아니에요. 그냥 포슬포슬하게 턱턱턱 올라가고 시원한 느낌이 드는 그런 쿠션입니다. 자, 요거 모공 브러쉬는 이렇게 콕콕 묻혀서, 이게 브러쉬를 사용을 해주면은 가장 장점은 뭐겠습니까, 여러분? 딱 생각을 해봐도 어떤 제형을 눌러서 얼굴에 올리는 것보다 이렇게 얇은 모 하나하나의 제품을 이렇게 발라서 얼굴에 올린다면은 더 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뭐든지 좀 두껍게 표현이 될수록 커버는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모공 브러쉬를 사용을 하면은 커버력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겠으나 또 장점으로 보여지는 거는 어 정말 투명하게 언니 피부처럼 표현이 된 것 같아요 라는 반응이 나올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어떤 도구를 사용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피부 표현이 당연히 달라지겠죠. 아침에 언제 그 난리를 치고 있나 싶기는 하지만 또 우리 인생이라는 게 그 난리를 쳤을 때 피곤하게 살았을 때 만족감이 또 올라간다는 사실. 피곤하게 살아야 행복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 피곤하기 싫으신 분들은 퍼프를 사용하시면 되고, 조금 피곤하더라도 내 만족감을 올려보겠다 하면은 하루가 행복해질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브러쉬를 한 번씩 사용해주면서 지갑이 탈탈 털리면서 나는 왜 사는가 카드값을 보면서 좌절을 하면서, 그러나 월급이 들어오면 다시 해피 해피 하면서 사는 게 그런 거지 뭐 하면서, 옆에 가서 남자친구한테 오빠 나 이거 또 샀어, 나 왜 그랬을까, 나냐 쓰레기 년이 하면서 사고 나면 행복하고 그걸 반복하는 거죠. 부모님이 너 돈 언제 모을 거니? 너 얼마나 모아놨니? 내가 내 돈 버는데 엄마랑 아빠가 왜 그래? 하더라도 또 한편으로는 내가 아르마니 쿠션을 또 왜 샀을까 하면서도 안 살 순 없어서 샀어 하면서도 그런 거죠. 아우, 이거 모공 브러쉬로 바르면 코옆 끼임이나 이런 거 더 걱정 없겠다. 아주 지금 프라이머도 안 했는데 아주 좋아. 아, 이거는 모공 브러쉬 추천합니다. 근데 제형이 정말 얇긴 얇은가 보다. 원래 너무 얇은 제형은 이렇게 모공 브러쉬를 썼을 때 모공이 탁 안 메꿔지거든요. 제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눈 밑에는 커버를 거의 안 했는데 원래 눈 밑은 이렇게 모공 브러쉬로 하는 것보다는 납작 브러쉬 하는 게 좋아요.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시그마에서 세트로 구매를 해가지고 항상 쓰고 있는 에프 칠십 번입니다. 다크서클을 밝은 색깔의 컨실러나 파운데이션으로 가리려고 하시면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하는 건 너무 당연하지만 그냥 일단 한번 가려봅니다. 어, 그래도 생각보다 굉장히 좀 잘 가려지는 편이네요. 저 같으면 알마니의 요거보다 한 호수 낮은 거를 쓸 것 같아요. 이봐, 코 옆에 진짜 잘 붙어. 약간 포슬포슬한 제형이라 가지고 적당히 여름에 나왔어도 진짜 이슈 됐었겠다. 가볍고 쿨링감 있고 산뜻하면서 시원하고 커버도 잘 되고 얼굴 딱 맑아 보이고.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기 전에 참고하실 부분이 이쪽은 퍼프로 했기 때문에 모공도 커버가 더 잘 되고 좀 커버력에 집중이 된 그런 표현. 이쪽은 모공 브러쉬로 여러 번 발랐기 때문에 얇지만 제형이 너무 얇아서 모공은 오히려 조금 보일 수 있다는 거. 그게 얇기 때문에 더 모공이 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어머, 모공 커버가 안 되네가 아니라 제형이 얇기 때문에 아, 저렇게 됐구나. 그러면 내가 모공을 커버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브러쉬로 얇게 한번 깔아주신 다음에 퍼프를 이용해서 반번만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은 모공은 싹 지워지겠죠? 그러니까 이쪽은 아, 제형이 저만큼 얇아서 모공이 보이는구나에 초점을 두시고 이쪽은 아, 완벽하게 커버가 됐구나에 초점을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밝기는 제 얼굴보다 많이 밝기 때문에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참고하시면 되고 이 호가 그렇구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퍼프, 브러쉬. 자, 먼저 이쪽에 커버된 거 한번 보세요. 퍼프로 하면서 제가 어제 안 씻고 자가지고 코에 피지가 조금 있긴 하거든요. 근데 한번 보세요. 다음에 이쪽은 브러쉬로 했기 때문에 좀 더 얇게, 제 어두운 피부가 살짝 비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럽게 커버가 됐지만 제형이 워낙 얇아서 모공은 살짝 보일 수 있는 거, 근데 코에는 문제가 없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 보세요. 아, 이 정도면 저는 진짜 어우, 커버력이 진짜 없을 줄 알았거든요. 브러쉬 쪽의 피부 표현이 예쁘다고 말씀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근데 여기도, 여기가 워낙에 퍼프로 해서 모공이 싹 메꿔져서 그렇지 저는 모공 프라이머 항상 바르잖아요. 그렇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이렇게 드러나는 거는 이제 퍼프로 가리면 됩니다. 모공이 아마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보시면 보시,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파리녀 편집본으로 보시는 분들은 좀 화면 큰 걸로 보시면 제 모공 다 보일 겁니다. 이대로 해서 살짝만.
확실히 여기 앞쪽에 딱 하얀 느낌이 올라가죠. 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바를 만큼 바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나스랑 많이 비교를 원하시네요. 나스는요, 얇고 촉촉하게 피부를 감싸주는 느낌의 쿠션이고요. 아르마니는 시원하면서 통통통통 올라가는 그런 쿠션이에요. 그래서 좀 더 가벼운 느낌을 원하시고 끈적한 거나 너무 싫어한다 하시면 아르마니 선택하시면 되고, 아, 나는 그래도 스킨케어 한 것 같은 그런 광나는 피부 촉촉한 거 원한다 하시면 나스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슬한 느낌하고 텁텁한 느낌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데, 포슬한 걸 잘못 만들면 텁텁한 느낌이 되거든요. 솜털이 다 뜬다든지 목하고 더 부옇게 얼굴이 올라온다든지 흑발이신 분들은 막 얼굴 더 허옇게 벙벙 뜬다든지 그렇게 잘못 표현이 될 수 있는데, 이거는 약간 광이 올라오다시피 그렇게 솜털 잠자던 것만 다 들떠 일으키면서 그 정도까지의 텁텁은 아니고 올릴 때 가볍게 통통통 올라가서 커버가 잘 되는 사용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즐거운 화장 시간이 될 거예요. 한 번 올리고 그 위에 한 번 더 올렸는데 촉촉한 건 힘 조절을 잘못하시면 뻑뻑 밀리면서 지워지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그 위에 덧대는 게 너무 잘 합쳐지는 제형이라서 올리고 그 다음에 올렸을 때 어우 커버 짱인데 하기 쉬운 그런 쿠션입니다. 어, 래스팅 실크 느낌이 아니라 파워 패브릭 느낌입니다. 백 퍼센트 파워 패브릭 느낌이 쿠션에 들어갔어요. 거기에 쿨링감이 들어간 느낌이고요. 제가 이게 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제품 정보를 몰라요. 근데 제 느낌입니다. 이마 중간에 선이 생겼겠죠. 아무래도 제가 퍼프로 해서 좀 블렌딩을 할까요? 다크 커버는 쿠션 하나로 다크 커버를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조금 무리가 있는데, 이제 바쁜 아침에 얼마나 다크 커버를 할 수 있을까요? 그 문제인데, 이게 제가 밝기가 그래서 그렇지 포슬하게 잘 올라가는 제형이라서 다크서클 커버까지 가볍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처럼 너무 심한 다크서클의 소유자는 corrector 컨실러를 써주셔야 만족할 만한 커버를 하겠죠. 건성 피부, 지성 피부 이렇게 나눠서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저는 웬만하면 건성, 지성 그렇게 나누고 싶어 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아 진짜 악건성이다 하시는 분들은 아 땡겨 할 수는 있어요. 왜냐면 포슬한 제형이 좀 그럴 수는 있거든요. 저한테는 가을 겨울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든지 포슬한 제형을 즐기시고 싶으시면 기초는 빵빵하게 해주셔야겠죠? 아, 퍼프. 제가 보기에는 뭐 양이 그리 많아 보이진 않아서 요거 하나로 그냥 빨리빨리 다 쓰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리필 사실 때 같이 사시고, 어쨌든 뭐 아르마니라는 거는 솔직히 명품 브랜드니까 뭐 이제 리필 사면서 명품도 내가 하나 사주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게 뭐 이렇게 퍼프를 많이 갈 만큼 이게 뭐 용량이 막 그렇게 허블나게 많아가지고 막, 아, 막 너무 오래도록 쓰고 막 감동이 막 오고 막, 어, 막 퍼프를 바꿀 만큼 양이 끝내줘까지는 어.
어, 퍼프 끈적여질 것 같나요? 어, 질문 너무 좋아요. 보슬한 퍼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보슬한 퍼프. 끈 좀 끈끈이라고 하면 안 되고 촉촉한 퍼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요런 보슬한 걸 좋아해요. 왜냐? 요런 퍼프가 조금만 올려 쳐줬을 때 모공이 너무 잘 메꿔지거든요. 어, 슈에무라랑 비교해주세요. 슈에무라는요, 정말 쿠션이 얼굴에 찍 발리는 느낌이고요. 얘는 조금 더 포슬포슬한 애들이 얼굴에 탕탕탕탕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메이크업 포에버랑은 완전 반대예요. 오! 둘 다 가볍다. 얼굴에 올렸을 때는 두 개 다 너무 가벼운 제형인데 얘는 포슬포슬 탕탕탕 이렇게 음, 토끼 털처럼 강아지 털 느낌처럼 이렇게 퐁퐁퐁 포메라니아 이렇게 털 만지듯이 그런 느낌으로 올라가고요. 메이크업 포에버는 촉촉하네 촉촉하네 딴따따 이런 느낌으로 올라갑니다. 팔만 구천 원 값 하나요 언니? 제일 궁금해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사람의 그런 가치관이 굉장히 다르잖아요. 저는 솔직히 그 브랜드의 가치를 되게 높게 사거든요. 왜냐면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알만한 브랜드를 만들었다는 그게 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그런 명성이나 디자인이나 여기에 들어간 뭔가 공이라든지 뭐 이런 걸 다 생각했을 때 저는 팔만 구천 원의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한 저의 의견이었습니다. 비싸죠. 가격으로 따지면 얼굴에 바르는데 팔만 구천 원 비싸다. 이건 또 사람마다 기준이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되게 투명하네요, 얼굴이. 확실히 밝게 표현하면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목하고 색깔 좀 다른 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무너짐 어떨 것 같아요? 코 옆에가 완벽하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모공 끼임이 생길 것 같은 파운데이션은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파운데이션이라도 모공 끼임은 내가 기초와 터치의 힘 조절을 잘못했을 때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납작 브러쉬 어떨까요? 굳이 얘를 납작 브러쉬를 쓰면서 사용감을 어렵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시원해요. 어, 여름에 빨리 나왔으면은 진짜 더 확 성행을 했을 것 같아요. 이게 그렇게 가볍고 시원하다며? 이렇게 소문이 날 만한 제품입니다. 향은 저는 이런 향 좋아해요. fresh한 화장품 향. 아주 상큼해요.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오늘 여러분들께 들고 온 조르지오 아르마니 My 아르마니ㅣ투 고 Essence in Foundation 쿠션. 쿠션이지만 우리는 파운데이션의 장인정신이 잃지 않았다. 그런 느낌의 이름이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뜻이 들어간 이런 이름, 이런 이름을 가진 아르마니 쿠션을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아르마니 뭐 이렇게 유트를 새겨주신 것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이 호 색상은 제가 얼굴이 탔기 때문에 조금 밝아 보이는 색상이긴 하나 평소에 제 얼굴이라면은 조금 밝게 쓴 다음에 이 호까지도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아까 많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의 첫 느낌은 가볍고 톡톡 잘 올라가서 사용감이 쉽고 퍼프가 특이하기는 했으나 뭐 코옆 이런 데 하기에 크게 무리 없고 뭐 많이 특이한 거는 잘 모르겠으나 보슬한 퍼프, 쿠션 퍼프를 얘하고 너무 궁합이 잘 맞게 만들어진 것 같고, 무엇보다 이런 시원한 쿨링감 때문에 아, 여름에 나왔어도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쿠션이었습니다. 어, 일단 여기에서 코 옆에 무너지면서만 깨끗하다면 정말 완벽할 수 있는 그런 쿠션이라 생각이 들고요. 헤라하고 좀 비교가 많이 될 수 있을 그런 쿠션인 것 같은데 헤라는 조금 더 커버력이 있는 타입이고 아르마니는 조금 더 가벼운 타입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좀 얼굴에 머리카락 붙고 끈적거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나는 어쨌든 얼굴에 막 당기고 이런 거 너무 싫어하시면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광나는 피부 표현을 좋아하신다 하신다면은 얼굴에 기초에 광이 나도록 스트로크림이나 뭐 바비 브라운에도 그런 광나는 이런 제품 기초를 좀 광나게 깔아주시고 얘를 얇게 쓰시면은 광이 나면서도 겉은 보송한 그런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난 정말 전체적으로 광나는 걸 좋아한다, 이영애 씨 같은 그런 표현을 원한다 하시면은 요거는 그 느낌까지는 안 날 수도 있는 그런 쿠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색상 면에서도 좀 맑게 표현이 되는 느낌이고 아르마니의 파워 패브릭 고 파운데이션을 그대로 쿠션으로 만든 그런 느낌? 그리고 얘가 쿠션 제형이 나올 때 망을 한 망만 거치는 게 아니라 뭔가 이중, 삼중 거쳐서 저, 걷어져서 좀 더 얇게 곱게 나오는 느낌이라서 더 얼굴에 가벼운 느낌으로 발리지 않나. 무엇보다 정말 제형과 퍼프의 궁합을 잘 맞춰서 저는 참 좋습니다. 보통 외사 브랜드들이 요즘은 조금 달라졌지만 퍼프를 다 똑같은 느낌을 넣고 제형과 궁합이 안 맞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번에 아르마니는 그런 퍼프와 이런 제형까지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보시다시피 패키지에서 소비자를 사로잡기 위해서도 굉장한 노력을 많이 하지 않았나. 물론 이것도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파우치에 넣었을 때 좀 사이즈가 큰 편이기 때문에. 근데 뭐 이거를 단점이라고 말하기보다는 디자인의 어떤 특이함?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할 수 있는, 선물하기에도 좀 처음에 열었을 때 어머 하면서 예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이렇게 채팅창에 여러분들의 어떤 적극적인 의견과 함께 저와 함께 이렇게 파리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새로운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가지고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laughs> thank you 가득.